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카니발이 마침내 공개되었습니다. 한국의 미니밴 시장을 주도해온 카니발이 이번에도 진화를 거듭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디자인부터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실내 구성까지 모든 부분에서 큰 변화를 이뤄낸 이천이십육 년형 카니발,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기존보다 훨씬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전면부는 더욱 커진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인한 인상을 주고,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기반으로 입체감 있고 세련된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주간주행 등 디알엘 위 그래픽이 더욱 독창적이며 낮에도 멀리서 확실히 눈에 띌 정도로 강렬합니다. 측면에서는 길어진 휠베이스와 낮아진 roofline이 눈에 띕니다. 이는 공기역학적인 효율을 고려한 설계로 실내 공간은 더 넓어졌지만 연비와 정숙성은 오히려 향상되었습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시그니처 tail lamp가 가로로 길게 뻗어 있으며 하단 범퍼 디자인도 좀 더 에스유브이 느낌을 주도록 조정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미니밴이라는 틀을 넘어서 프리미엄 패밀리 크로스오버에 가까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실내는 완전히 새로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연결되어 운전자의 시야에 딱 맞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시간 내비게이션, 날씨 정보, 차량 상태 점검, 원격 제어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도 기본 제공되어 차량의 성능이나 기능도 주기적으로 업그레이드될 수 있습니다. 시트 구성은 최대 십일 인승까지 선택 가능하며 이 열에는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버튼 하나로 거의 비행기 비즈니스석처럼 눕혀지는 이 시트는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삼 열 승객을 위한 별도의 송풍구, 옥시포트, 컵홀더 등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디테일도 강화되었습니다. 카니발의 진짜 강점은 실용성입니다. 전자동 슬라이딩 도어와 smart power tailgate는 물론이고 트렁크 하단에는 숨겨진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캠핑, 장거리 여행, 다자녀 가족에게 이상적인 차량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형부터는 양쪽 슬라이딩 도어 모두의 핸즈프리 오픈 기능이 적용되어 키를 소지한 채 가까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powertrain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기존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 외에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드디어 국내에 출시됩니다.
일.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약 이백삼십 마력의 출력을 내며 복합 연비는 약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정숙성과 가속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수준이며 친환경 차량에 대한 수요를 반영한 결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전사양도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는 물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에이치디에이 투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차로 변경 시 스티어링 휠을 살짝만 움직이면 차량이 스스로 차선을 바꾸는 기능이 더욱 자연스럽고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또한 후진 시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보여주는 sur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대폭 개선되어 좁은 골목이나 주차 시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가족 중심의 차량답게 어린이 탑승을 위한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이 열의 카시트를 설치한 상태에서도 삼 열 접근이 용이하도록 시트 슬라이딩 구조가 개선되었고, 뒷좌석 알림 시스템은 뒷문이 열렸을 경우 운전자가 차량에서 내릴 때 경고를 주는 방식으로 한층 똑똑해졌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메리디안 프리미엄 오디오가 탑재되어 한층 고급스러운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음성 명령 시스템도 인공지능 기반으로 진화하여 에어컨 켜줘, 지금 음악 바꿔줘 같은 명령에도 빠르게 반응하며 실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선 가족 중심의 스마트 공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대형 에스유브이와 미니밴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 다목적 패밀리 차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 등에서도 이 모델은 큰 기대를 받고 있으며 이미 사전 계약 물량이 급속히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아직 정확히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본형 모델은 약 삼천오백만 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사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선택 사양에 따라 가격은 더 높아질 수 있지만 제공되는 기능과 품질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아는 움직임이 만드는 영감이라는 브랜드 슬로건 아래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철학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그 철학이 집약된 결과물로 단순히 새로운 차를 넘어 사람들의 삶을 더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 줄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카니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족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 다인승 차량이 필요한 분들, 혹은 프리미엄급 미니밴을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이번 카니발은 단연코 주목할 만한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정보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